강화읍에 위치한 개인주택에 일요일 새벽 두 시경 A라는 사람이 대문을 열고 침입한 뒤 곧바로 일 층 부부가 거주하는 집에 잠긴 문을 열어달라고 고함을 쳤습니다. 이들 부부는 누군데 문 열어달라고 하냐며 언급하자 A씨는 자기 이름을 말하며 문을 열어달라고 재차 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불안감에 문을 열지 않은 부부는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고 말하자 A씨는 문 옆의 화분을 차며 문을 두들겼다고 전합니다. 부부는 두려움에 경찰에 신고를 했으며 출동한 강화경찰서 심도지구대 경찰관은 A씨에게 스티커를 발부하고 택시를 태워 돌려보냈습니다. 경찰 대응에 납득할 수 없는 부부는 다시 찾아올까봐 두려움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전합니다. 해당 경찰은 취재진 질문에 고의성이 없어 주거침입이 아닌 음주소란으로 스티커를 발부했다고 말합니다. 이어 해당 경찰관은 A씨에게 응대하는 것을 남편이 봐서 별도의 메시지나 처리 결과를 전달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신고한 남편도 그 상황을 인지할 수 있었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게다가 취재 중 해당 경찰관은 술이 취하면 남의 집에 실수로 들어갈 수 있는 것 아니냐는 취지의 발언을 언급했습니다. 이는 경찰관이 해야 할 발언과 거리가 멀다는 주장입니다. 이렇게 경찰관의 부실 대응에 신고한 부부는 남의 집에 침입한 A씨보다 경찰 대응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일각에선 누가 봐도 주거 침입인데 음주 소란이냐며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판도라 뉴스입니다.